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사랑은 늘 도망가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임영웅 이천이십일 트리플 A 인기상 이관왕 임영웅은 보너스를 얼마나 받을까? 영탁 팬들이 임영웅을 비난하는 이유는 임영웅은 계속 침묵할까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가수 임영웅이 이천이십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인기상 이관왕에 오르며 또 한 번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십오일 마감된 이천이십일 트리플 A 인기상 투표에서 이천이십일 트리플 A 레트 인기상 남자 가수 부문과 이천이십일 트리플 A 유 프랏 아이돌 라이브 인기상 남자 솔로 가수 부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인기상 투표는 전 세계 팬들을 대상으로 일본 레트 사이트와 한국 유 프랏 아이돌 라이브 애플리케이션에서 각각 진행됐습니다. 임영웅은 보너스를 얼마나 받을까 이에 대해 저희는 임영웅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임영웅이 받은 것은 관객들의 사랑과 트로피 두 개뿐이라며 임영웅이 상여금을 수백만 원 받았다는 정보가 사실 무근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현재 영탁의 상을 훔친 임영웅을 비판하는 영탁 팬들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임영웅 매니저는 네티즌들이 신중하게 생각하고 의견을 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상은 임영웅이 팬들의 많은 투표로 얻은 상이라 임영웅이 영탁의 손에서 상을 훔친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한편 뽕숭아학당 임영웅의 홍랑 무대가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는 임영웅 홍랑 뽕숭아학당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에는 뽕숭아학당에서 홍랑을 부르고 있는 임영웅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의 남다른 가창력과 잘생김은 네티즌들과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이에 해당 영상은 십일월 십육일 기준 조회수 칠백만 뷰를 넘어섰다. 이미 다수의 천만 뷰 영상을 만든 임영웅. 이에 이 영상 역시 무난히 천만 뷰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된다. 해당 영상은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서 감상할 수 있다. 한편 임영웅은 연말의 단독쇼 We Are Hero 임영웅로 돌아온다. We Are Hero 임영웅은 케이비에스 송년 특집으로 마련한 단독 콘서트로 팬들에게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임영웅의 히트곡은 물론 명곡 사랑은 늘 도망가 등 인기곡들을 만나볼 수 있다. 특히 We Are Hero 임영웅은 지난해 연말 나훈아, 올해 추석 심수봉쇼에 이은 단독 콘서트라는 점에서 의미를 더한다. 케이비에스 측은 힘든 시기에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영웅이다라는 취지로 만들어졌다면서 인기곡을 비롯해 새로운 무대가 대거 펼쳐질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We Are Hero 임영웅 공연은 십이월 중 케이비에스를 통해 방송될 예정이다.